네, 그 시청 앞에서 왜 시위를 하고 계십니까?
예, 포항시 인덕동에 P법인 업체에 제가 이사로 재직하고 있었지만 그 중고 자동차 상사를 건축하면서 그 지하에 묻혀있는 폐기물을 배출하지 않고 공사를 시행한 피법인을 고발하기 위해서 시청 앞에서 올 5월 15일부터 지금까지 1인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포항시 남구 인덕동의 구 포스코 사택부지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 밑에 지금 일부 건축 폐기물을 불법 성토를 하고 있다 이런 주장이시죠?
예, 불법 폐기물을 은폐하기 위하여 심지어는 개발 행위에 대한 허가를 취득을 하고 했어야 되는 성토마저도 했기 때문에 그 문제에 대해서는 시 도시계획과나 남구청 건축계에서 주변 인덕동 주변에 현장 조사만 하여도 인덕빌라나 소망아파트의 지금 현 토지 높이와 저희들 공사에 있는 피법인의 땅 높이가 똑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인근의 땅보다 한 1m가 더 높은데 왜 거기가 1m 높겠느냐.
예.
결국 그 지하에 이제 불법 건축물을 드러내지 않고 그 위에다 이제 지상에 지금 이제 태양광 시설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불법적으로 1m 정도 성토를 하고 지금 한 거다.
네, 네.
이런 주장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그 태양광 시설을, 공장 시설을 하는 핑계로 슬그머니 1m를 성토하면서 은폐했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관련해서 어떤 재판 승소하셨다던데 어떤 내용이십니까?
아, 예. 그거는 도저히 여러 가지 방법도 있지만은 실제로 피법인이 회계장부나 이런 거를 저희들이 이사로서 열람해보거나 참여할 수가 도저히 없는 현실입니다, 지금. 그래서 법으로 민사소송을 올 5월 달에 제기하여 10월 12일 날 1심에서 승소하여 법원에서 회계장부 및 열람 등 입출금 내역 이런 여러 가지를 볼 수 있다는, 확인할 수 있다는 그런 1심에서 판결이 났었습니다.
그 내용 중에는 그 현재 문제가 된 땅 밑에 불법 건축물이 성토돼 있다는 그런 내용도 확인할 수 있는 자료가 있을까요?
예, 그 이제 그 장부 내역을 들여다 보면은 뭐 건축했는 방법이란지 설계 도면이라든지 모든 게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입출금 내역이라든지 그러면 공사에 있는 내역을 알 수 있기 때문에 더군다나 성토하는 관계되는 뭐 운반비라든지 건축할 때 비용이라든지 이런 게 의심스러운 게 많기 때문에 그 열람하는 동시에 폐기물 은폐 관계되는 내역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소송을 제기한 것입니다.
끝으로 뭐 포항시나 남구청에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면 하십시오.
정말 너무 안타깝고 한심하기도 하고 관계 부서에서 현장 조사만 나가봐도 인덕 아파트나 그 소망 아파트 그 사이에 지금도 포스코 직원들이 사택과 일반 그 주민들이 거주하고 있는 그 아파트의 토지 높이가 지금 피법인이 운영하고 있는 그 토지와 높이가 똑같습니다. 현장에 나가보지 않고 그 당시에 건설 그 추가 공사했는 그분의 그 설계 담당자, 감리자가 동일한 사람인데 그 사람의 의견서만 믿고 오로지 뭐 시에서는 소신 있게 이야기하는 건 한마디도 없습니다.